이나연 기자, 영화 애나 앤드 킹이 새삼 화제가 돼 면서 주인공으로 열연한 조디 포스터에도 관심이 모였다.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조디포스터 리즈 시절이라는 제목의 글과 함께 사진 한 장이 게재됐다. 공개된 사진 속에는 조디 포스터의 젊은 시절 모습이 담겨있다. 특히 그의 완벽한 외모가 시선을 끈다. 조디 포스터와 주윤발이 출연한 영화 애나 앤드 킹은 1999년 개봉한 앤디 테넌트 감독의 연출작으로 남녀의 로맨스를 담았다. 탄탄한 짜임새와 아름다운 로맨스로 화제를 모은 영화 애나 앤드 킹은 10일 오늘 밤 10시 25분부터 시네프에서 방송된다. 한편 1962년 생인 조디 포스터의 나이는 57세다.